그쵸? 시사박 본문 7과의 본문4, 그지? 본문4의 문법. 길어요? 글씨 잘 쓰죠? 자, 일단 여기 동사는 있고요, 여러분. 스마트폰 이렇게 꾸며줘야 되는 자리예요, 그죠? 스마트폰 작동하는 분사, 작동하는 분사 자리니까 형용사 자리니까 work야, working이야? Working이 되는 거야, 그지? Enough는 enough 명사 형부 enough야, 그지? Enough 명사 형부 enough. Enough thing이야, thing enough야?
1,
Thing enough. Enough는 뭐 취해야 돼? Enough to잖아, 그지? Enough to, enough to. 이해하시죠? Enough to. Be동사 뒤에는 보어 자리야, 그지? 그러면 명사나 형용사 나와야 되니까 comfortable이 나와야 되지. 이해하지? Be동사 뒤에는 형용사 자리. 이해하죠? I am happy잖아, 그지? 이렇게 말하잖아, 뭐 I am happy니까. 여기도 이렇게 주어 동사 이미 나왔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얘는 동사 자리가 아니야. 여기도 무슨 자리야? 형용사 자리지, 그지? 분사는 형용사, 분사는 형용사. 이해하죠? 분사가 형용사. 됐나, 여러분? 오케이. 웹. 자, 웹은 웹인데 바꿔주는 웹이래. 그지? 바꿔주는 웹이야. That은 품사가 세 가지. 명형부. What은 품사가 명사. 명사 꾸며줘야 되니까 품사가 뭐야? 형용사 누구야? That이 되는 거야. 형용사 that. 이해하시죠, 여러분? 자, 갑시다. 여기에서는 주어 동사를 찾아야지 이 문제 쉽게 풀 수 있겠다. 그치? 5번. 잘 봐. 시스템이 주어고 케네스가 마침내 만들어낸 시스템이야. 이해하죠? 그러면 여기에선 당연히 목적어 빠져있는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니까, 그치? 목적격 관계대명사 여기 which나 that 생략이야. Which나 that 생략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럼 여기 목적어 있는데 빠진 거잖아, 그치? 목인 능이 되는 거지, 그치? 케네스가 만든 장치가 되는 거잖아. 이해하죠? 케네스가 만든 장치. 됐죠, 여러분? 주어. 그리고 여기 동사 자리니까 working이야, worked야? Worked가 되는 거야. 이해하죠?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는 be supposed to까지 붙여야지 여기에 work 자리가 들어갈 자리가 생긴단 말이야. work 이렇게. 이해하시죠? to까지 있어야지 work 자리가 들어간단 말이야. 자, 여기서 부사 자리 끊었네요. 앞에 나오는 주어 동사 앞에 콤마 찍고 나오는 부사, 부사구, 부사 절 자리야, 얘들아. 이해하지? 부사, 부사, 부사 절 주어. 다음에는 여긴 동사 자리 맞지, 그지? 그지? 그럼 sent야, sending이야?
1,
Sent야, 그지? 센서가 보냅니다. 신호를. 연결되는 pairing이야, paired야?
연결된. 그래서 분사구문 자리는 알람을 울린대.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의 수동이야. 목인 능동. raising이야, raised야?
Raising.
Raising이야. 분사구문 자리잖아. 이해하지? 분사구문 자리. 이해가죠, 얘들아? 네, 볼 것도 없어 이제. 여기 모니터 이렇게 꾸며준대. 그럼 that이야 what이야?
네.
That이 되는 거야. 이해하죠? 여기서 recognize는 상을 받다라는 뜻이야. 상을 준 거야, 받은 거야?
받은.
받은 거. 앞에 거야, 뒤에 거야?
뒤에 거.
뒤에 게 되는 거야. 이해하시죠? 좋아요. 케네스는 plan은 뭐만큼을 취해, 얘들아? Plan? To 부정사야, 그지? Plan to, plan to. 향상시키는 것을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뭐가 빠진 거야, 얘들아? To가 빠진 거지? 이해하니?
네.
To 플러스 동사?
원형.
원형. Hand out 이 시기에 hand it out이게.
이다.
It out이야. 그지? 이렇게 대명사는 중간에 들어가야 돼. 대명사. 이해하죠? 동사, 대명사, 부사 순서로 써야지. 동사, 대명사, 부사. 그래서 이걸 외우라고 노래가 나오잖아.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목적어 중간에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해하죠? 대명사. <laughs> 무슨 말인지 알지, 얘들아? 아, 너무 빠른가, 내가? 급한 마음으로 하고 있나? 좀 천천히 할게, 얘들아. 필요에 따라 as needing이야, needed야? Needed야. 필요에 따라 as needed. 됐나요? Try ing는 해보다고 try to는 노력하다야. 그치? 그럼 얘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끄는 걸 해본 거야? 끌어내도록 노력한 거야? 노력한 거야. 그지? 노력하다니까 try to가 되는 거야. 이해하죠? 됐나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뭐가 생겼다 그랬어? to가 생겼겠어. 그지? 요거는 근데 내가 해석을 해보니까 과거도 말이 되긴 해. 근데 본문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외워야지 뭐. 여기는 그냥 to 집어넣어서 try to가 들어갔으니까 동사 원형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알았지? 해석은 되지만 요거 부분은 그냥 외워. 알았지? 바꿉니다. 뭐를 현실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현실로. 됐니? 얘가 복수니까 그냥 됐죠? 자, 관찰. 사제 활동에 주의 깊은 관찰이 마침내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목적어가 있네요. 그죠, 여러분? 목적어. 목적어가 있으니까 목인 능동. 관찰이 가져왔다. 뭐를? 평화를. 마을 사람으로부터 평화를 가져온 거야? 마을 사람에게 가져다 준 거야?
중요.
준 거야. 이거 from이야, to야? To가 되는 거지. 됐니?
케네스의 관찰, 그의 할아버지의 소유격이네. 소유격 뒤에는 품사가 뭐야, 얘들아? 소유격. 소유격은 형용사야, 얘들아. My book이잖아. My pen. 얘가 소유격이 형용사니까 형용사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돼. 둘 중에 명사 누구야? 먼저 ring이 명사야. 그지? 동명사잖아, 동명사. 그죠? 할아버지가 헤매는 것을 주의 깊게 관찰, 케네스가 관찰한 거야. 이해하지? 됐어? 얘들아? 자, 얘가 동명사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무슨 격이나 무슨 격이야? 소유격이나 목적격이잖아. 이해하지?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의 할아버지가 헤매는 것을 관찰한 거야. 됐니? 오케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이거나 목적격. 아는 거지? 됐지? 됐지? 주어 다음에 동사, 동사 되는 거야. read야, reading이야? Read가 되는 거야. 됐나요? 자, 여기 꾸며주고 있네요. 장치는 단수니까 help, helps야. Helps가 되는 거고요. 그죠? 시간 조건 부사절은 뭐가 뭐를 대신한다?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앞에 거야, 뒤에 거야? 앞에 거야. 이해하죠? 시간 조건 부사절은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는 거야. 이해하죠? Something, 띵띵띵은 뒤에서 꾸며줘, 앞에서 꾸며줘?
예.
뒤에서. Something great can happen. 됐죠? 누가 알겠는가? Who가 3인칭 단수니까 who knows가 돼야죠. 됐죠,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